자, 다음에 주어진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, B, C, D라고 했을, C라고 했을 때 이 세 개의 문자로 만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라고요. 그러면 이때 다음과 같이 X의 계수가 2의 얼마 배수니까 그러면은 중근을 갖는다. 변형된 판별식이 0이 된다라고 쓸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이때 판별식은 어떻게 써져요? 이는 루트 b제곱 c, c, bc제곱, c제곱 a를 전체 제곱한 거 마이너스 a에 b제곱 ab 플러스 ca를 뺀 게 0과 같다라는 거고, 이는 정리해보면 b제곱 c, bc제곱, c제곱 a 마이너스 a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마이너스 ac제곱이 0과 같다라고 식을 쓸 수 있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이는 건 뭐냐? 어떻게 묶을 수 있죠? 이는 잠시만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건 하나의 문자로 내림차순하는 게 훨씬 편해요. 그러면은 b에 대해서 내림차순 써보면은 b제곱 c-a 그러면은 나머지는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ca의 c-a는 0과 같다라고 쓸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보이는 게 뭐예요? c-a의 b제곱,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c-a의 c 플러스 a의 b 플러스 ca의 c-a와 같다라고 쓸 수 있고, 그럼 이게 또 공통인 부분이 되는 거니까 2로 묶어보면 b제곱 플러스 c 플러스 a의 b 플러스 ca는 0이 되고, 이때 bb, ca로 또 인수분해되죠. 그랬을 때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는데 이게 0인데 각각 a, b, c가 길이면 모든 값들이 양수일 거예요. 그러면은 b 플러스 c도 양수고 b 플러스 a도 양수일 때 세 개의 곱이 0이 될 경우는 오직 언제예요? c-a가 0일 때, 즉 이 삼각형은 a와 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. 답이 3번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.